균형과 절제가 필요한 하루입니다. 지나친 욕심보다는 흐름에 맡기는 지혜가 필요한 하루가 되겠습니다. 먼저 쥐띠, 작은 행운이 따르지만 더 큰 것을 바라면 오히려 놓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욕심을 줄이고 소소한 기쁨을 누리세요. 소띠, 성실함이 빛을 발합니다. 주변에서 인정과 칭찬이 들어오니 꾸준함의 보람을 느끼는 하루입니다. 호랑이띠, 추진력이 강해 원하는 방향으로 밀고 나갈 수 있지만 고집부리면 갈등이 있습니다. 유연함을 기억하십시오. 토끼띠, 연애와 인연운이 활발합니다. 오랜 인연과의 화해나 새로운 만남도 기대됩니다. 용띠, 뜻한 바를 성취하기 좋은 하루입니다. 특히 계약이나 약속은 매우 길하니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겠습니다. 뱀띠, 오늘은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. 순간의 판단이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. 말띠, 활력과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다만 기분 좋다고 과소비는 금물입니다. 양띠, 조율과 화합이 필요한 하루입니다. 내 고집보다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원숭이띠, 재치와 유머가 빛나서 사람들의 호감을 얻는 하루입니다. 사회적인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. 닭띠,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이 보상받는 하루입니다. 스스로의 진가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개띠, 충직함과 신뢰가 돋보입니다. 주변에서 든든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. 돼지띠, 따뜻한 인연과 함께 작은 금전운도 따라옵니다. 마음이 넉넉해지는 하루입니다.